전부 말할래 나 다 말할래 나 어떻게 너 그랬냐고.
네, 안녕하세요. 네, 노래는 그냥 틀어봤어요. 이 정도로 틀어놓고 한번 해볼게요. 조금 안 들릴 수도 있지만 그냥 해볼게요. 저는 오늘은 그 푸딩 만들어보기 해볼 건데요. 이 마, 저는 이 마이구미를 사용할 건데, 저는 이거 홈플러스, 네, 홈플러스에서 구백팔십 원으로 구입했어요. 두 개에 그 정도 가격이면 꽤 살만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중에서 한 개만 쓸 거예요. 아, 준비물은 이거 말고도, 어, 물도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거는 하면서 설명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물 좀 가져올게요. 네, 노래는 다른 걸로, 어, 틀게 됐어요. 네, 사정이 있어서 그렇게 한 거니까, 어, 이해 부탁드릴게요. 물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이제 마이구미 여기다가 물을 어느 정도 떨어볼, 따라볼게요. 한 이 정도 따라 놓고 일단 하다가 이렇게 물 좀 더 부으면 되거든요. 아, 그리고 휴지 한 장 정도는 기본으로 준비해주세요. 여기 휴지 한 장. <laughs> 아니에요. 이제 이거는 잠시 이쪽으로 놔두고 이거를 뜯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담궈줄게요. 이런 식으로 둘러가면서 이렇게 막 쏟는 것보다는 이렇게 놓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쁘게 막 이렇게 하려는 건 없지만 이렇게 좀 이 물 양을 조절하기에는 이렇게 놓는 게 더 낫거든요. 어머, 이런 식으로 놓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촘촘히, 촘촘히 안 놔주셔도 되고, 너무 촘촘하지 않으면 그건 좀 안 되지만, 이렇게 너무 한 저 정도만 놔주시면 될 것 같네요. 노래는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딱히 들리시라는 목적은 별로 없었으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밀어서 하나 마지막으로 놔주면 마이구미는 이런 식으로 꽉 차네요. 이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릴 건데, 전자레인지에 돌리려면 제가 밖에 나가야 되겠죠. 근데 밖에 엄마 아빠가 계시니까 일단 밖에 나가면 음, 티비 소리도 들리고 얘기 소리도 들릴 수 있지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순간이동. 순간이동 하겠습니다. 순간이동. 아, 지금 어, 이거 분은 나중에 마-, 알-, 알려드릴게요. 다시 순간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일 분 정도 돌려줬는데요. 이거 이렇게 완전 액체거든요. <laughs> 이거 다 안 녹으셨으면 더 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먹어봤을 때 너무 다시면 물 조금 더 넣어주세요. 물 조금 더 넣었는데 이제 이거 냉동실에, 냉동실에 한, 음, 삼십 분 정도 넣어놨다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더 안, 더 얼려야 되면 사십 분 정도, 아니 조금 더 이렇게 시간 중간중간 확인해 주시면서 얼려주세요. 냉장고는 한 1시간은 아마 기본을 넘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이거 냉동실에 넣어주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비닐로 감싸주셔도 좋아요. 아, 제, 저희 냉동실에 자리가 없어서 저는 냉장실에 넣게 됐는데요. 어, 저는 그동안, 어, 다른 걸 해볼 건데, 어, 지금 생방이 아니라 뭐랄지, 어, 의견을 들을 수 없, 들을 수도 없고, 그래서, 아, 음, 제가 일단 이 아이클레이 전부터 궁금했던 건데요. 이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좀, 좀 점점 굳어가는 느낌이. 아이클레이랑 아이클레이 되게 딱딱해졌어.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이고, 꽉 잠그고 이 조금 굳진 않았네. 굳진 않았는데 아니, 살짝 굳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걸 한번 천사 점토와 섞어보겠습니다. 자, 천사 점토는 여기 있는데 윗부분은 굳은 거라 아랫부분을 꺼내야 되거든요. 아랫부분, 윗부분은 다 굳었어요. 아랫부분도 점점 굳고 있는데 이 지퍼백이 좀 이렇게 안 되나 봐요. 다 굳고 있거든요. 근데 그다지 이렇게 옮기고 싶지 이렇게 해놓고 일단 이렇게 한번 이 두 개를 섞어볼 건데 지금 천사점토도 좀 살짝 굳어있는 상태고 아이클레이도 살짝 굳어있는 상태지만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어, 천사점토에 아이클레이를 점점 섞어가는 방식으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 툭툭 끊어지죠? 어, 이 정도만 넣었을 때는, 어, 그 뭐지? 색깔만 변할 것 같, 같네요. 제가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볼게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초록색이 잘 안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 초록색이 이렇게 보이시는 것보다 이 색보다 조금 연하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비교해도 어? 이 정도? 잘 안 보이지만 어느 정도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굳어 있으니까 물을 조금씩 뿌려줄게요. 제가 알기로는 아이클레이랑 이거 천사점토 모두가 물을 뿌리면 조금 부드러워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스프레이도 별로 좋은 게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뿌려서 섞어줄게요. 이렇게 섞으면서 이걸 조금씩 넣어가면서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섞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양은 두 배가 되겠죠? <laughs> 일 대일 비율로 섞고 있으니까 거의. 네. 네, 지금 제가 지금 좀 목소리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제가 이거를 너무 과감히 섞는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 저는 어차피 천사점토랑 아이클레이랑 섞어서 만들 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거의 그렇게 아깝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차피 천사점토랑 아이클레이를 섞은, 섞은 거기 때문에 어차피 나중에 넣나, 아니 나중에 이렇게 같이 넣나 이렇게 비슷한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잘 안 나오니까 조금, 조금이 너무 많아지네. <laughs> 그러면 안 되네. <laughs> 안 되네요. 네, 괜찮습니다. 얘랑 같이 섞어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묻혀가지고 얘도 이렇게 섞어주고. 오, 부드러워지네요. 네, 부드러워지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묻혀서 하면 되겠죠.
네, 아까 틀었던 노래는 네, 제가 껐습니다. <laughs> 아까, 아까 전자레인지 돌리러 갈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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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중에 웃는 소리가 들렸을 수도 있어요. 제가 재빠르게 끄긴 했는데 엄마가 말하는 거 맞춰보고 엄마가 제가 이렇게 영상 찍기 전에, 영상 찍기 전에가 아니라 영상을 틀기 전에 어, 네, 저 이 분 돌려줬는데요. 막 이런 식으로 흉내를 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비슷한 거예요, 멘트가. 그래가지고 어, 웃겨서 웃다가 방송을 이렇게 딱 틀어서 이렇게 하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물 이렇게 쫙 수여가면서 아래에 보이, 어, 보이네? 말, 아래에 물이 조금씩 있거든요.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섞어야겠네요. 음, 이런 식으로 천사점토가 들어간 것 같지 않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전혀 천사점토라고는 생각하기 어렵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들리면 이런 <laughs> 식으로 되는데 이건 천사점토 같네요. 제가 좀 배터리가 없으니까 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색이 진짜 초록색이거든요, 거의. 밝은 초록이 이 색이면 이게 이렇게 하얀색처럼 보이는지 이런 색, 이 색도 지금 보, 보여드린 색도 별로 아니거든요. 지금 이렇게 좀 햇빛 때문에, 아니 햇빛이래, 불빛 때문에 좀 밝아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손으로 가린 거예요. 네, 아무것도 안, 별로 의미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줍니다. 여기 있는 물도 이제 없네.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몇 분, 몇십 분 동안 멈춰놔야 되거든요. 결과를 보여드리려면. 그러니까 만약에 어, 그러니까 이거 다 한 다음에 나중에, 그러니까 바로 다음으로 보여지겠지만 저는 몇십 분 후에 이거 일시정지한 것을 풀고 만나볼 건데 그게 몇십 분 후라고 해도 이 영상으로 볼 때는 몇 초, 뭐죠? 몇 초가 아니라 그냥 바로죠, 바로. 음, 하지만 몇십 분 후에 찾아뵐 겁니다. 몇십 분 후에. 이거를 딱히 섞는 이유는 별로 없지만 그냥 섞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본 겁니다. 거의 아이클레이 같이 됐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클레이 같이 됐지만 음... <laughs> 이거 옆에 있던 스프레이가 이거를 한번 이쪽이 계속 늘어나네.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있어도. 아, 뭐 딱히 음, 음, 이거는 액괴 만들 때 넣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몇 분 후에, 아니지, 현실적으로는 몇십 분 후에, 영상으로는 바로 뒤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를 이렇게 가리면, 가리고 난 후에 이렇게 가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딱 떼면 몇십 분 후가 지나 있을 거예요. 자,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저 잘못하면 홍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아홉 시 칠 분입니다. 자, 그러면 몇십 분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아, 예, 목소리 이상한가. 이렇게 가리고 순간이동 할게요. 순간이동. 순간이동 아니고 시간이동 같은 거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순간이동 하겠습니다. 뿅! 자, 시간이동입니다. 네. 지금 이어서 되고 있죠? 저는 지금 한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 만져보진 않아서 더 넣어야 될 수도 있어요. 아, 한 시간이 지났거든요.
자, 이게 조금 쏠렸나봐요. 이쪽이 좀. 어, 이게 우왕. 액괴 같아요. 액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탱탱볼, 아니, 던지면 튈 것 같은 그런 탱탱한 탱글탱글한 거. 조금 이렇게 만지면 손에 이렇게 액체 같은 게 살짝 묻긴 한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먹을 거니까. 네, 그러면 이걸 이렇게 시식 평가는 안 하고요. 그냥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